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오늘은 유공이산의 두 번째 유의어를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있는지 선생님 또 알려주시겠어요?
持之以恒，
持之以恒 무슨 뜻인가요?
就是一直坚持下去。
아, 恒 하면 계속이란 뜻이잖아요. 그렇죠?
네.
계속, 계속, 계속해서 견지하다라는 뜻이겠네요.
네.
예문 한번 들어주시죠.
学习上没有什么秘诀，只有不懈努力，持之以恒，才能取得好成绩。
음, 정말 약간 좀 따분한 말이지만 <laughs> 정말 맞는 말이죠. 예, 学习上没有什么秘诀.
嗯，
공부에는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. 只有不懈努力. 어, 노력을 게으리하지 않고 持之以恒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면 才能取得好成绩. 그렇게 해야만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라는 뜻이네요. 예문 다시 한번 읽어주실까요?
学习上没有什么秘诀，只有不懈努力，持之以恒，才能取得好成绩。
네, 이번 학기 이렇게 공부하고 계시죠, 여러분? 이렇게 공부하는 부신, 분이시니까 십사 주가 되도록 저희의 부교재를 계속 보고 있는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. 네, 이번 학기도 수고 많으셨고요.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再见。